박수를 치면 건강에 좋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잖아요. 알면서도 박수를 안 쳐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박수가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 전국 박수를 제가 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봅시다. 전국 박수, 전국. 네. 자, 저, 전국 박수는 머리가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 그 다음에 여러분 보시기에 이쪽이 인천입니다. 인천.
인천.
내 몸이 지도입니다. 이쪽은 강릉입니다. 강릉.
강릉.
서울, 인천, 강릉.
여기는 대전이고요. 대전.
대전.
여기는 목포입니다. 목포.
목포.
여기는 부산.
부산.
자, 따라하십니다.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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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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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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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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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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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부산.
부산. 자, 이렇게 박수를 치는 것입니다. 저하고 같이 박수를 한번 쳐보십시다. 두 번씩 합니다. 자, 시작. 손 올리시고 서울, 서울, 자, 자, 이렇게 하십니다.
네.
자, 다시요. 박수 준비. 서울, 서울, 자, 자, 인천, 인천, 자, 자, 강릉, 강릉, 자, 자, 대전, 대전, 자, 자, 목포, 목포, 자, 자, 부산, 부산, 자, 자. 다 하실 수 있죠? 네. 자, 지금은 좀 더 빨리 하겠습니다. 손 올리시고 박수 준비.
네.
준비. 네. 자, 같이 하십니다. 서울, 서울, 자, 자, 인천, 인천, 자, 자, 강릉, 강릉, 자, 자, 대전, 대전, 자, 자, 목포, 목포, 자, 자, 부산, 부산, 자, 자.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한 번씩만 합니다. 한 번씩. 아시겠죠? 자, 손 올리시고 박수 준비. 준비. 자, 서울 자, 인천 자, 강릉 자, 대전 자, 목포 자, 부산 자. 아, 잘하십니다. 여러분들 정말 잘하시는데요. 네. 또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박수를 많이 칠수록 건강에 좋습니다. 이 박수를 많이 치시면 이 내장과 연결된 손바닥에 마디마디 이 손바닥이 내장과 연결되어 있는데 내장이 건강해지고 여러분들 앞으로 십 년은 더 젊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는 박수가 전국 박수입니다. 무슨 박수요? 전국 박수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전국 박수 나중에 와서 내가 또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